네, 정보시스템 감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 저희가 종료단계 감리 보고서를 썼으니까요. 네, 오늘은 종료단계 감리 보고서에 대한 시정조치 확인 보고서 작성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저희가 작성했던 감리 결과 보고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정조치 확인은 이제 총괄분이 메일로 이제 시정조치 확인을 요청해 달라고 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감리 보고서를 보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시정조치 확인을 위한 템플릿을 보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리 보고서하고 시정조치 확인 템플릿을 같이 열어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두 개 이제 분할해 놓으시면 되죠. 이렇게 모니터가 하나이신 분은 이렇게 화면 두 개를 이제 분할을 해 놓으시고요. 모니터가 두 개를 쓰시는 분은 <clears throat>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시면 좋겠죠. 네, 그래서 일단 템플릿 이렇게 주시면 표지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총괄분들이 알아서 하실 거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여기도 예. 단 이제 요 감리 시정조치 확인 보고는 실제 단계 감리 하셨던 분들만 시정조치 확인 보고서 씁니다. 저희가 전문가로 오셔가지고 전문가 보고서 쓰신 분들은 이제 시정조치 확인 보고는 없고요. 물론 간혹 가다가 발주기관에서 그걸 시정조치 확인 해달라는 경우가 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저희가 제한할 때 맨데이도 제한을 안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전문가는 시정조치 보고 확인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템플릿을 주신 걸 쭉 이제 보시고요. 하는 방법은 이 위쪽은 아까 얘기한 거죠. 예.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응용 시스템 부분을 저희가 봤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감리 보고서에 보면 본인이 작성한 총평이 당연히 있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요 총평을 다 카피를 이렇게 하십시오. 네, 이렇게 카피해 놓고요. 근데 간혹가다 이걸 이제 카피만 해놓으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템플릿 상에서 이렇게 제가 강조를 해드리죠. 예, 사업자가 조치한 내용을 수정하세요. 그래서 제가 뭐 봤더니 뒤에 물론 이제 본문을 다 작성하고 나서 이제 결론이 나오면 쓰는 거겠지만 다 봤더니 여긴 한정하였으면 아니겠죠. 이제 76개의 과잉을 점검한 결과 이제 부적합이 있었는데 다 해결이 돼서 이렇게 적합 뭐 67개로 판정하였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숫자들이 좀 어떤 분은 뭐 75개 적합 하나가 더 이제 부적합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냥 점검 항목 같은 부분도 여기에는 보면은 뭐 개선된 어쩌고 해서 개선을 권고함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건 이제 시정 조치하는 거 내용을 써야 되니까 이렇게 쓰셔야겠죠. 개선의 리포트 일부가 응답 시간 또는 검색중을 추가하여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개선하였음. 네, 이렇게 사업자가 조치한 내용을 써줘야겠죠. 총평이니까. 예, 이번엔 시정조치 확인이니까요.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카피하신 다음에 예, 사업자가 조치한 내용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그렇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걸 공란을 이렇게 주시는 분도 계세요. 어떤 총괄분들은 그 친절한 총괄분들은 이 감리 계획서를 다 카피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분도 계신데 대부분의 총괄분들은 엄청 바쁘십니다. 예. 감리 총괄을 막 10개씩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밤에도 집에 가서 맨날 일하고요. 예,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주 빈 공간으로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감리 보고서 쓰신 본인이 쓰신 항목이 있잖아요. 예. 이거를 이렇게 세 개잖아요. 여기는 응용. 그래서 이제 세 개를 하겠습니다. 세 개를 이렇게 동일하게 만드시고요. 여기까지 카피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세 번째 column까지만 예. 카피해 놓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조치가 완료됐으면 조치 완료, 적정 이렇게만 하시고요. 조치가 완료됐고 됐는데도 불구하고 또 부적정이면 여기 이제 적정이 아니라 미흡이 되겠죠. 예, 여기 보시면 미흡. 이렇게 해서 요거 상태는 뭐 그다음에 시정조치를 했는데도 봤더니 아직도 조치 중이더라. 그럼 뭐 조치 중인 거죠. 조치 중에 뭐 미흡이겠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기가 이제 쓴 걸 그대로 카피해 놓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업 이행 여부 시정조치 확인 결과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그 저희가 이제 설계 때는 그 검사 기준서나 요구사항 추적표는 모든 요구사항에 대해서 봤잖아요. 예, 그때는 다 봤었죠. 근데 이번에는 다 보는 게 아니고 그 설계 때 점검 제외, 부적합이나 점검 제외를 받았던 항목들만 이제 정리를 해서 예, 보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 응용 시스템 같은 데 저희 가보면 그 응용 시스템 보고서를 보면 여기 뭐 어쩌고 봤더니 이렇게 해서 예, 했다. 뭐 이렇게 판단이 되겠죠. 여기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22개니까 이제 이게 보고서 원래는 이게 돼 있었겠죠. 점검제외 22, 뭐 적합이 54였겠죠.
예, 그래서 뭐 이런 이게 이제 뭐 적합 54, 부적합은 뭐 없었으니까 없다고 보고요. 점검제외가 22개로 판명해. 자, 본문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 건에 대해서 뒤에 이제 그렇죠. 일부 이제 점검제는 없으니까 이렇게 돼 있겠죠. 일부 뭐 점검제외 과업에 대한 활동을 수행하고 결과물을 작성하라. 이렇게 이제 설계 보고서에 써, 아니 결과 종료 보고서에 썼을 겁니다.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 보시면 자기가 이제 카운트한 거 보시고요. 예. 아, 6개가 이제 점검대에 됐잖아요. 아니 22개요. 그러면 이 표에다가 종료 단계 시에 내가 한 걸 쓰는 거죠. 그래서 22개, 22개가 아니고 뭐죠? 응용이 76개였죠. 그렇죠. 아니 54개가 적합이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54개가 적합이었고 그 점검제를 22개 이렇게 했었다는 거죠. 예. 이 표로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이번에 시정치 확인을 했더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22건에서 다시 본 거죠. 그래서 이게 적합하면 뭐 22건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번에 반대 또 부적합이 있다. 뭐 20건은 적합하고 한 건은 부적합하고 한 건은 뭐 점검제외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저희가 종료 단계 때 예, 부적합이나 점검제외 했던 항목만 다시 점검을 해서 이렇게 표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이제 세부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하는 게 아니고요. 본인이 이제 총 뭐 22개 했었으니까 이게, 그죠? 본인이 부적합이나 점검제 했던 항목에 대해서 목록을 쭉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다가 뭐 완료 적합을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제가 이제 이거는 템플릿이니까 이제 진행 중 점검제만 뽑아놓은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본인들이 보시고 완료 적합 뭐 이런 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총괄이 만들어 주는 분도 계시고요. 본인이 직접 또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쭉 이제 이런 표는 뭐 이제 정리가 되고요. 근데 이제 본문에 대해서 이제 시정치 확인을 해야 되겠죠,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응용 시스템이라고 판단은 저기 이제 가정하고, 자, 이렇게 템플릿이 있고 이렇게 이제 감리 보고서가 있죠. 예, 그럼 이제 하는 법은 요 꼭지에선 요 꼭지로서 카피를 하세요. 그죠? 본인이 했던 카피를 하고, 이것도 실수 많이 하시는, 초보자들이 실수 많이 하시는 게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끝납니다. 예. 근데 이거는 저번에도 설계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감리 보고서가 아니고 시정조치 확인한 보고서이기 때문에 꼭지도 시정조치한 내용으로 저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 결과가 제한 뭐 응용시험 분야 관리 점검한 결과가 아니겠죠. 좀 바꿔야겠죠. 뭐 그러니까 종류 단계 감리 시 일부 점검 제외 하였던 항목을 모두 조치하였음. 네, 이렇게 사업자가 조치한 내용으로 수정해 쓰셔야 돼요. 이렇게요. 예. 좀 문제점이 있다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예. 이런 문제점이 있던 거를 조치하였다. 만일 조치 안 했으면 당연히 여기도 조치 안 했다고 그냥 써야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요. 이 개선 방향은 그 본문에 자기가 맨 아래 내려가시면 이렇게 개선 방향을 써놨었잖아요. 예, 그걸 그대로 카피하시면 돼요. 요 내용까지 같이 뭐 세부 내용까지 쓰였으면 네, 이런 거 저희가 붓질한다고 그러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근데 이렇게 뭐 또 가나다가 또 이상하게 바뀌죠. 예, 그럼 요거는 가에서 다시 시작하시면 되고. 또 나가네요. 이게 좀 워드로 하면요, 이런 스타일 보는 것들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이런 거는 네, 이렇게 이제 가에는 자기가 이제 개선 방향 그대로 붙여주면 되고요. 요 시정 조치 확인 대상에는 디폴트로 이제 이런 글들은 대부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본인이 시정 조치하면서 본 산출물이 있겠죠. 뭐 사업자가 보내준 네, 시정 조치 관련 산출물들, 산출물 명을 쓰면 되겠죠. 네, 뭐 여러 개 보셨으면요, 여러 개 쭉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 다음에 시정 조치 결과는 요 개선 방향을 그대로 일단 카피를 하세요. 여러분, 뭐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이게 이제 개선 권고가 이런 걸 개선 권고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자, 일부 점검제가 활동상의 바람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시정조치 결과니까 여러분이 보시고 점검제 과업을 다 했어요. 그러면 뭐 일부 점검제 과업에 대해 관련성을 수행하고 결과 산출물을 적정하게 작성하였음. 네, 이렇게 쓰시고 여기다가는 증적. 네, 이제 작성한 자료라든가 혹은 수정 보완한 증적을 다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도표기죠. 이거 도표 명 쓰시고요. 출처도 꼭 써주시고요. 이거 빼먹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근데 도표 쭉 다 쓰신 다음에 이 도표 번호가 잘 맞는지 한번 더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정조치를 써주시면 돼요. 네. 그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로 뭐 있으면 예, 여기 카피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일 이 항목이 그 감리 때 시정조치 완료해서 더 이상 할 게 없다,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선 쓰지 않으시면 됩니다. 예. 뭐 물론 어떤 분들은 또 여기다 이걸 쓰고 여기다 그냥 다 지워버리고 뭐 감리기관 조치했으므로 해당 사항 없으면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 뭐 그게 그런 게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번호가 갑자기 없어지면 좀 이상하기도 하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요, 예, 대상이 없으면 그냥 이건 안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정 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주의하실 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그 감리 기간 중, 아니, 감리 시정조치 기간에 변경된 내용을 쓸 것들이 바로 이 꼭지 부분들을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개선 방향은 그대로 놔두고요. 시정조치 확인 대상은 산출물명 써주면 되고, 요 시정조치 결과도 예, 요거를 카피해 놓고 안 바꾸시는 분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시정조치 결과인데도 뭐 똑같이 작성하기 바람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 아까처럼 더 이것도 작성을 잘 안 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겠죠. 뭐 일부 점검 제외 과업에 대해 발표적 결과 산출물을 작성하였으나 뭐 아직도 뭐 좀 미진한 점이 남아 있다. 뭐 이렇게 써주시는 거죠. 그럼 이제 시정조치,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시정조치 결과 하고요. 2차 시정조치 결과라는 건 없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이제 문제점이나 부족함 이런 게 나오면 그거는 이제 사실은 발주기관이 알아서 이제 담당할 몫이고요. 뭐 추가적으로 이걸 봐줘야 된다 하면 당연히 뭐 추가 감리비가 발생이 되는데, 간혹 가다가 예, 이걸 또 무모하게 막 해달라는 분들도 간혹 계시죠. 뭐 그러면 뭐, 예, 정식 보고서가 아닌 상태로 할 수 있는데, 엄밀히 말해서는 그죠? 이게 보고서로 공식으로 나갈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정도로 하시면은 문제가 크게 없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